네, 오늘은 어, 그 파리 남쪽에 이제 사실은 파리 나와서 엄청 남쪽으로 와야 되는데 요 Department 뭐 sceaux 이름 잘 모르겠어요. 발음을 잘 못하겠는데 네, 여튼 여기 공원을 왔는데 여기 진짜 이뻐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큰 캐널 같은 게 하나 있고 수로가 있고요. 여기에 십자처럼 이렇게 옆으로 또 길이 또 있거든요. 저 끝에서 보트를 빌려가지고 이제 노저으면서 이렇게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되게 멋있고 여기 보시면은 저 끝으로 가면 또 건물이 하나 있는데 그 건물이랑 앞에 정원이 엄청 이뻐요. 또 요즘에 이 햇볕이랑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그냥 너무 이쁩니다. 약간 날씨가 진짜 깡패예요. 진짜 날씨 하나로 다 끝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예, 이 공원 보이죠? 공원도 보시는데 잘 보세요. 이게 짱 멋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어, 장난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분수 있고 뒤에 건물이 있는데 어, 정말 아름다워요. 여기 네, 두 번째 오는데 두 번째 오는 원래 사실 두 번째 오는 좀 그 감흥이 떨어질 때가 있는데 여긴 전혀 안 그래요. 진짜 좋아요. 날씨도 엄청 좋고 이게 대도시 옆에 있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뒤에 완전 자연들이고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게 너무 좋아요. 네, 한적한 공원 생각하기 좋고 걷기 너무 좋아요. 여기 옆에 보면은 이게 뭐 카메라로 안 되겠지만 실제로 보면은 엄청 이쁩니다. 그, 그러니까 사이즈가 엄청 큰데 별게 없어요. 그냥 뻥 뚫렸는데 그게 너무 이쁘고 지금 빛이 좋으니까 색감이 너무 좋아요. 그냥 너무 이뻐요. 저번에 여기 보니까 여기서 웨딩 촬영하더라고요. 어, 근데 이해합니다. 이해 웨딩 촬영 저도 여기서 하고 싶어요. 여기 진짜 예뻐요.
사실 에펠타워보다 이런 게 더 이쁘지 않나 싶어요. 에펠타워 같은 경우는 어떤 상징적인 있는데 그렇게 이쁜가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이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상징성 없어요. 여기 찍어보면 뭐 어딘지 모르겠죠. 근데 되게 이뻐요. 네, 네. 약간은 저는 이런 걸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들 다 가는 데는 당연히 가야 돼요. 당연히 가서 뭐 보고 하는데 진짜 이쁜 곳들도 있어요. 잘, 네. 약간 저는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건 파리에서 지금 현재까지는 여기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네, 요거 다음에 그 저번 주 주말에 갔던 그 찬틸리, 샤토 드 찬틸리 진짜 이쁘고 다음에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샤토 드 찬틸리 안에도. 네, 네, 지금 주거지를 걷고 있는데 어, 약간 동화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중세는 아니고 약간 유럽풍인데 좀 이제 새로 지은 건물들이다 보니까 좀 더 아기자기하게 지어져 있어요. 네, 그게 되게 이쁘네요. 아, 이게 잘 안 나오지만, 네, 그 건물 하나하나가 재밌네요. 이런 거 보면 완전 새로운 건물인데 저런 거 별로 안 이쁜데 아까 저보다 조금 오래돼 보이거든요. 근데 그 약간 붉은 벽돌로 지은지 되게 이쁘더라고요. 네. 이게 막 걸어다니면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막 걸어다니다 보면은 아, 생각지도 못한 약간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렇게 보면은 길도 이쁘고 여기도 길이 이쁘고, 네, 이런 게 되게 재밌어요. 네. 파리 썩 좋아하진 않았었는데 어, 이번에 와서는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날씨가 좋으니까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일단 그 거기에서 일단은 먹고 들어가 있는 들어가는 게 있는 것 같고, 어, 그 관광객 많은 데보다 이렇게 약간 외국으로 나오니까 되게 아기자기한 게 재밌는 게 많은 것 같아요.